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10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통계 내야 돼. 통계. 통계가 여러분들 얼마나 중요한지 압니까? 여러분들. 응? 통계. 응? 제가 하락하는 거는 무조건 다 해야 돼요. 자, 그럼 통계가 뭐고 도대체? 어떤 현상을 종합적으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일정한 체계에 따라 숫자로 나타내는 게 바로 통계다. 여러분들, 해선에서 통계가 왜 중요한가? 통계는 내 매매 분석을 하는 도구이다. 오늘은 쿼터별, 지금 제가 이번 주에 제자들한테 요구한 게 이거예요. 쿼터별 손익 통계를 내봐라. 통계를 내보면 내가 장 초반에 손실이 많이 나는지, 취약한 시간대가 언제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다. 예를 들어 한 달 통계를 내어보니 장 시작 30분 이후에 전체 손실을 70%를 내고 있고 이후 2, 3쿼터에 손실 복구를 하고 있다면 굳이 여러분들 장 초반에 무리한 진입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왜? 내가 통계를 내보니 장 시작하고 30분 이내에 전체 손실의 70%를 내고 있어. 그러면 이때 70% 안 내면 손실 안 보고 그 다음 수익 낼 수 있잖아. 그죠? 이런 통계가 나온다면 장 초반은 어떻게? 장 초반은 소극적 내지 관망 모드로 하고, 그 다음에 2, 3쿼터를 좀 더 적극적인 매매로 대응을 하면은 성적이 좋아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통계를 내봐야 돼. 내보면 놀랄 만한 사실을 알게 된다니까. 나는 1쿼터에 강한 줄 알았는데 보이기는 뭐 1쿼터 성적이 개파이라. 예. 형편없어. 보니까 오, 2쿼터에 잘하네. 어떤 사람은 3쿼터에 잘하네. 또 어떤 사람은 1쿼터에 강점이 있고 2, 3쿼터 가면 막 빌빌빌 거려. 예. 그러면 자기가 유리한 장에 맞는 장에서 수익 내는 게 좋잖아요. 그죠? 통계를 내어본다는 것은 귀찮은 일이다. 굉장히 귀찮은 일입니다, 여러분들. 예. 하지만 그 통계를 기반으로 매매를 하면 좀 더 근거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기법에 대한 통계도 내봐야 돼요. 내가 4등분선 해보고, 장시작봉 중심하고, 뭐 여러 가지 강도, 선형 차트, 쌍저 쌍고에도 진입해보고, 그러니까 다 진입해봤는데 나는 이거 정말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당시 상단 하단 해봤는데 보이기는 통계 내보이기는 내 생각하고 달라. 오히려 내가 순위에 매겨놨는 3순위인 그 기법이 할 때마다 수익이 나는 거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3순위가 1순위 돼야 되지. 아니면 1순위를 3순위 같이 만들든가. 예. 한번 보십시오. 본인이 주력 기법이라고 하는 것이 매번 손실나면 그게 주력 기법 맞아요. 어? 그 기법은 이미 주력 기법으로 기능을 상실한 거라. 예. 그래서 여러분들 통계 꼭 내보십시오. 무슨 통계? 일단 1쿼터, 2쿼터, 3쿼터. 어떤 분은 30분 단위로 쿼터를 진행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뭐 1시간 단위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직장인들은 30분 단위로 하는 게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전업 투자자는 뭐 1시간, 1시간 30분을 쿼터로 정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제자 중에 한 명은 1쿼터에 강해. 1, 2쿼터에. 그리고 제가 몇몇 시간 정했어요. 12시 반 전에 끝내뿌라. 장 시작은 2시간 이내에 끝내뿌라. 왜? 그 뒤에는 성적이 다 안 좋아. 새벽으로 가면 갈수록. 근데 뭐 가면 갈수록 성적 안 좋은데 그 시간에 왜 해요? 안 하는 게 낫지. 그래서 여러분들 통계는 곧 뭐다? 믿음이다. 예. 이 통계를 잘 내놓으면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기법대로 왜 하락하겠어요? 내가 기법대로 해가 저는 몇 년치를 통계를 내고 여러분들은 뭐 몇 달치밖에 안 낼까 아이가? 예? 몇 년치를 딱 내보있기는 내 기법대로 하있기는 1년에 어? 깡통 찰 때도 12달 중에 10달은 수익이고 2달은 손실이라. 그럼 믿고 할 수 있잖아. 근데 통계를 안 내본 사람은 10달 중에 2달이 손실이고, 아니죠. 12달 중에 1년 중에 10달이 수익이고 2달이 손해인데 그 2달 손해가 요번 달하고 다음 달 나오면 여러분들 그 기법 쓰겠어요? 못 쓰잖아. 못 쓸 이유가 뭡니까? 통계가 없으니까. 통계 내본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 응? 2달 손실 감내하겠다. 어차피 나머지 10달은 수익 날 거 아이가. 예. 그게 여러분들 통계 낸 사람하고 안 낸 사람하고 차이입니다. 예.